그럼 지금부터 2018년도 5월달 행복청 정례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순서는 먼저 이원재 행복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행복도시 조치원 연결도로 추진 현황에 대해서 윤승일 광역도로과장의 설명이 있겠습니다. 이후에 참석하신 기자분들과 질의응답을 하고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원재 행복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도시 건설청장 이원재입니다. 평소 행복도시 건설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보내주고 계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5월 정례 브리핑은 행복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따라 건설 중인 18개의 광역도로 노선 중 행복도시 조치원 도로 확장공사 추진 현황 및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청은 행복도시와 전국 주요 도시를 2시간 내외로 접근 가능하도록 광역도로 18개 노선 총 연장 118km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17년까지 총 연장의 57%인 67km를 개통하였고 2025년까지 18개 노선을 모두 개통하여 광역도로망을 완성할 계획입니다. 금년에는 신규 사업 2건을 포함해서 10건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행복도시 조치원 도로 확장공사는 연장 4.9km, 총 사업비 1,075억 원을 투자해서 2022년 개통을 목표로 현재 설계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사업은 2012년 행복도시와 조치원 간의 접근성 향상을 위해 기존 4차로인 국도 1호선을 6차로로 확장하는 사업으로 시작되었으나 노선 검토 과정에서 향후 대중교통 연계를 고려한 BRT 전용 차로의 도입 필요성이 제기됨에 따라 타당성 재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도시계획 구간 0.9km는 6차로로 확장하고 도시계획 구간을 제외한 4km는 8차로로 확장하는 사업으로 확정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도로가 2022년 개통되면 행복도시와 조치원 간의 물적, 인적 교류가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 개설 예정인 조치원 우회도로와 연계하여 천안과 경기 남부 지역까지의 접근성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8일 세종시의 인구가 30만 명을 넘어섰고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세종시를 둘러싼 광역교통 수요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행복청은 행복도시가 전국 주요 지역과의 접근성 개선을 통해 국가균형 발전과 인근 지역과의 상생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광역도로망을 적기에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설계 중인 4개 구간 13km 그리고 공사 중인 7개 구간 23km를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는 한편 동측 우회도로 또 금남 북대전 IC의 잔여 구간도 조기에 착수될 수 있도록 예타 등 관련 절차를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잠시 후 담당 과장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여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행복도시 조치원 연결도로 추진 현황에 대해서 윤승일 광역도로과장의 설명이 있겠습니다.
행복청 광역도로과장 윤승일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그 행복도시 조치원 도로 확장 공사의 추진 현황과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드린 순서는 행복도시 광역도로 사업 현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다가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는 행복도시 조치원 사업에 대한 사업 개요, 행복도시 조치원 도로에 대한 설계 기준, 또 교통 분석, 도전 현황, 또 향후 계획 순으로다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도시 광역도로 그 사업 현황은 전국 주요 도시하고 행복도시를 그 2시간 내외로다가 연결이 하도록 그 광역교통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총 18개 노선에 118km를 계획해서 지금 건설하고 있는 중입니다. 2017년도까지는 67km 도로를 개통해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도로는 1번 대전 유성도로, 2번 오성역 도로, 3번 정안 IC 도로, 4번 테크노밸리 도로, 5번 남청주 IC 도로, 6번 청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다가 작년에 준공해서 개통된 7-1 공주 1 도로를 개통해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18년도까지는 설계하고 공사를 같이 병행을 해서 설계는 공주 3구간을 설계하고 있고 조치원 확장도로, 조치원 우회도로, 회덕 IC 도로를 지금 설계하고 있으며 공주 2구간, 유성터미널 구간, 부강역 구간, 오성 조치원 구간, 청주공항, 청주 1, 청주 2 구간에 대해서는 현재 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사는 2025년도까지 모두 18개 노선을 개통하기 위해서 공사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요 끝부분에 보면은 현재 그 금남 IC 북대전 2 구간은 현재 예타가 진행 중에 있고 13-1 구간과 13-2 구간의 그 동측 우회 도로는 현재 기재부에다가 예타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금년 안으로다가 예타가 선정될 것으로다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금년에는 신규 사업으로다가 두 개 노선에 대해서 설계를 착수했습니다. 첫째는 조치원 우회도로인데, 조치원 우회도로는 총 연장 7.99km가 되겠으며 이 도로는 4차로로다가 신설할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는 1,327억 원이 지금 투입할 예정입니다. 이 도로가 완성이 되면은 행복도시와 세종 북부에 사는 지역과의 접근성이 향상이 될 것으로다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회덕 IC 연결도로가 되겠습니다. 회덕 IC 연결도로는 총 연장 0.8km, IC를 한 개소 신설하고 총 사업비는 721억 원인데 대전시하고 50대 50으로다가 매칭 사업으로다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완성이 되면은 이쪽 영남권에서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해서 갑천 고속화도로를 통해서 회덕 대전 테크노밸리로다가 행복도시로다가 접근하는 이런 접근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경부고속도로하고 대전 갑천 고속화도로를 연결하는 0.8km의 거리하고 경부고속도로 상에서 IC 한 개소를 설치하게 되는 이러한 공사가 되겠습니다. 내년에는 준공사업으로다가 두 개 도로를 준공해서 개통할 예정입니다. 첫째는 오송 청주공항 도로인데 이건 내년 12월 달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총 연장 4.72km에 이 도로는 현재 4차로로다가 신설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1,407억 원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완성이 되면은 이 도로를 통해서 이쪽 도면에는 없는데 이쪽에 국제 청주공항이 있습니다. 이 청주공항까지의 접근로가 향상이 될 것으로다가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청주 오송 1구간, 요 청주 오송 1구간 요 구간은 내년 6월 달에 준공이 되는 도로로서 연장 3.68km이고 현재 이 도로는 국도 36호선 4차선 도로입니다. 근데 이 도로는 계속 그 만성적인 그 정체가 이루어지는 구간인데 이 도로를 6차로로다가 확장하면서 그 정체도 좀 해소되고 인적 물적 교류도 활성화가 되고 이 청주시하고 우리 행복도시하고 어떤 상생 발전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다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968억 원이 지금 투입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금년 18년도까지 사업에 대해서 설계와 공사에 대해서 광역도로 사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 청장님께서 설명하신 내용하고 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설명을 좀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공사에 대해서 공사 관리를 철저히 해서 준공하는 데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 광역도로 전체적인 현황에 대해서 그 개략적으로다가 전체적으로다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행복도시 조치원 도로 확장 공사에 대해서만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는 행복도시와 조치원 간의 접근성 및 대중교통 강화를 통해서 신구 도심 간의 균형 발전에 기여하고 천안 등 주변 도시 간 광역적 간선 도로망을 확충하기 위해서 만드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총 사업비는 1,075억 원이 투입이 되겠고, 이 도로의 과업 구간은 세종시 연기면 연기리에서 시작해서 세종시 조치원 번암리까지 과업 구간이 되겠고, 이 도로는 연장 4.9km에 기존 국도 1호선 4차선이 6에서 8차로로다가 확장을 하고 도로 폭은 28.5에서 34m까지 되겠습니다. 이 구간 안에는 교량이 모두 5개소가 있고 평면 교차로가 5개소가 있습니다. 설계 기간은 내년 3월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행복도시 조치원 도로 확장 공사에 대해서 그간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도로는 2012년도에 2011년도에 그 기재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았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아서 그 결과가 기존 4차로를 6차로로다가 확장하는 거로다가 타당성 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2012년도에 6차로로다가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착수했습니다. 착수해서 설계를 6차로로다가 하고 있는 중에 BRT 2차로에 대한 그 필요성이 제기가 돼서 다시 4차로에서 6차로, 6차로에서 8차로 되는 과정에서 타당성 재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타당성 재조사를 받는 관계로 인해서 과업이 중지가 되었고, 그 타당성 재조사가 2016년도 12월 달에 타당성 재조사가 나왔습니다. 타당성 재조사가 나온 결과 4차로에서 8차로로다가 확장하는 거로다가 타당성 조사가 나와서 금년 1월 달부터 다시 또 설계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설계에 착수해서 그동안 설계 자문도 받았고 설계 부의도 받았고 또 주민 설명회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본 설계를 현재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도로에 대한 설계 기준은, 이 도로는 지방지역 주 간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설계 속도는 80km/h가 되겠고요. 이 도로는 두 개 구간으로 나눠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 구간이고 하나는 도시계획 구간인데, 일반 구간은 시점 부위인 연기 IC2에서 월화 교차로까지가 일반 구간이 되는데, 이 구간은 타당성 조사 결과 8차로로다가 나와서 8차로의 4.0km를 설계하고 도로 폭은 34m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월화교차로 구간에서부터 번암교차로 구간까지는 타당성 조사 결과 도시계획 구간으로서 거기는 6차로로다가 확장한 거로 나와 있고 연장은 0.9km에 도로폭은 28.5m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는 교통에 대한 그 분석을 해보니까 목표년도 2040년도에 그 버스 전용 차로는 타당성 재조사에서 지역균형 발전 및 접근성 향상을 위해서 타당하다고 검토가 되었고, 이 BRT를 포함해서 전 구간 6에서 8차로로다가 계획하는 거로다가 이 타당성 재조사 결과에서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보면은 시점부인 연기 IC부터 그 다음 교차로인 연기 교차로까지는 BRT 차선을 하나 집어넣고 일반 차로가 1.89, 그 다음에 연기 교차로에서 봉암 교차로까지도 BRT 차로 들어가고 일반 차로가 2.25 해서 시점부인 연기 IC부터 해서 월화 교차로까지는 BRT 차선이 하나 들어가고 일반 차로가 1.89에서 2.27이니까는 요거를 한 2에서 3이니까 적용은 편도 4차선으로다가 적용을 하고 왕복 8차선 도로 해서 연기 IC부터 월암 교차로까지는 교통 분석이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월암 교차로에서부터 번암사거리까지는 BRT 차로가 없습니다. 이 타당성 재조사에는 없고 일반 차로에 2.26 요것을 그래서 요거를 3차선인 편도 3차선으로 해서 왕복 6차선이로다가 도로를 확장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월암 교차로부터 번암 사거리인 6차로 요 구간에는 별도로다가 BRT 차선이 있는 게 아니라 가상이 일반 차로를 가로변으로 이용을 하게 이렇게 타당성 조사가 나와서 3차선에 6차선이로다가 이렇게 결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서비스 수준이 지금 C로 다 나왔는데 서비스 수준은 국토부 기준의 도로의 구조 및 시설 기준에 관한 규칙에 보면은 이 조치원 그 도로 확장 공사가 일반 도로인데 이 일반 도로는 서비스 수준이 D 이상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통 분석을 해보니까는 이 구간은 모두 다가 D보다 한 단계가 높은 C로 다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교통은 이 노선에 대한 교통은 양호한 상태로다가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체적인 노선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노선은 연기 IC부터 시점부터 해서 번암교차로 종점부까지 총 연장 4.9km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연기 IC부터 월화교차로까지는 일반 구간으로다가 8차선으로다가 도로 확장이 되는 구간이고요. 이 월화교차로부터 해서 번암교차로 0.9km 구간은 6차로로다가 확장하는 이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 안에는 교차로가, 평면 교차로가 하나, 둘, 셋, 넷 모두 5개의 평면 교차로가 계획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연기공단 사거리가 있습니다. 이 연기공단 사거리는 기존에 있는 이 연기공단 사거리는 단순하게 진출입만 되도록 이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요 봉암 교차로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요 다음 장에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장에 나와 있는 노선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다가 그 노선에 대한 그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점부인 연기 IC2에서 연기 교차로 구간까지는 1.5km 구간인데 이 구간은 양측으로다가 지금 확장할 예정입니다. 이쪽에 2차선, 이쪽에 2차선에서 양측으로 확장하는데 그 이유는 노선 주변에 여러 가지 그 연기 휴게소나 GS 주유소 등 이러한 그 지장물들이 양쪽으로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상대 민원 이런 것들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양쪽으로다가 지금 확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연기 CI, 기존에 있는 연기 CI 요 교차로하고 새로 시점인 연기 IC2I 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약간 오른쪽으로다가 조금 이동을 해서 교차로를 지금 계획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연기 교차로는 기존에 있는 교차로를 교차로 형식을 그대로 준용은 하되 기존에는 약간 좀 각이 90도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각을 약간 좀 완만하게 이렇게 도류화할 그 계획으로다가 지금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기공단 사거리에서 봉암이 통과하는 구간은 1.2km가 되는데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다가 노선 주변에 보면은 이 봉암 새 동네가 있고 이쪽에 봉암 마을이 있고 또 집단 묘지 이런 것들이 주변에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상대 민원 예방을 위해서 이 구간도 똑같이 양측으로다가 확장하는 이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지난번 그 설계 그 자문을 받았을 때 이 연기공단 사거리는 오른쪽으로다가 좀 이동을 해서 요 봉암 새동네 주민들과 봉암리 마을의 어떤 그 접근성을 고려해서 요거는 약간 오른쪽으로다가 이동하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 그 자문위원들의 의견이 있어서 지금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봉암리 마을에는 기존에 있는 이 봉암리 마을은 이렇게 지하차도로 해서 차량은 통과하고 그 옆에 사람들이 통로로다가 통과를 하는 게 지금 형식인데, 요거는 그런 형식을 벗어나서 이 전체를 다 평면으로다가 개선을 해서 좌회전이 가능하도록 여기 와서 좌회전이 가능하는 이러한 교차로로다가 지금 변경 계획하고 있습니다. 봉암리 통과 구간부터 월화 교차로 구간 1.1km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봉암 교차로를 통과해서 부터는 도로가 약간 구배가 집니다. 경사가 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경사지는 구간부터 해서 이 월화 교차로까지는 한쪽 방향, 이쪽 여기서 조치원 방향으로 봤을 때 오른쪽 이 한쪽 방향으로다가 편측으로다가 확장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아시다시피 보령사라고 하는 보림사라고 하는 절도 있고, 그 다음에 원룸, 그 다음에 세종 패션 아울렛 뭐 이런 지장물들이 많이 있어서 근접해 있어서 양측으로 편차 확장하는 것보다 한쪽 방향으로다가 편차를 하면서 이 월화교차로부터 번암교차로까지가 6차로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부터 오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줄어들면서 간격을 이렇게 맞추는 이러한 그 교통 처리가 되겠습니다. 또 중간에 보면은 월암교가 있는데 이 월암교는 철거해서 신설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공사 중에는 그 교통을 처리하기 위해서 교통계획을 잘 세워서 교통 흐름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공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월화교차로부터 번암교차로 구간, 이 구간은 0.9km 구간은 이거는 도시계획 구간인데 여기는 마찬가지로다가 이쪽에 6038 항공대라든지 주변에 많은 그 상가들이 밀집해 상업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도 상대 민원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양측으로다가 그 확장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이 월화교차로는 하고는 지금 있는 방식대로다가 그대로 준용하되 여기서 좌회전이 다 되는 기존에 있는 방식대로 하되 약간 각이 지는 부분은 좀 각을 좀 완만하게 이렇게 좀 개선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번암 교차로도 마찬가지로다가 기존에 있는 형식대로다가 그대로 준용하되 약간 각만 조정하고 또 이쪽에 확장되는 것들을 고려해서 그쪽을 이쪽에 36도, 국도 36호선 이 확장 공사를 고려해서 이쪽 같이 연결을 해서 그렇게 맞게 지금 계획을 세워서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BRT 주행로 및 정류장 계획이 되겠습니다. 중앙형 버스 전용 차로가 되겠습니다. 이 중앙형 버스 전용 차로는 연기 IC 시점부터 해가지고서 월화 교차로 구간, 그 구간에는 8차선 도로로다가 확장되는 구간인데, 그 구간에는 버스를 중앙으로다가 놔서 신속성과 정직성을 확보하도록 하고, 또 우리 그 내부 그 BRT 행복도시 BRT 순환 그 BRT 차로와 연계성도 지금 유지하도록 요 구간에는 가운데로다가 버스 전용 차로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월화교차로부터 해서 번암교차로까지는 6차로로 다 확장하는 이 구간에는 버스 가로변으로다가 버스 전용 차선을 설치해서 가로변으로다가 BRT가 다닐 수 있게 지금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류장으로는 중앙형 버스 전용 차로에는 버스 정거장이 연기 정류장과 봉암 정류장, 기존의 연기 정류장, 봉암 정류장이 있습니다. 요거를 준용을 해서 요 두 군데에서의 중앙형 버스 정류장을 설치를 하고, 가변형에도 마찬가지로다가 지금 기존에 월화 정류장이 있는데 요거를 준용을 해서 가변형 정류장 한 개소를 여기다 해서 모두 3개 버스 정류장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다가 이 도로에 대해서 향후 추진 일정은 6월 달에 실시 설계를 해서 8월 달까지 기술 자문하고 설계 V2를 마치고, 이것이 마치게 되면은 바로 기획재정부하고 총사업비를 협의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총사업비 협의가 완료가 되면은 조달청에 공사 발주를 해서 금년 안에 조달청에 발주도 하고 총사업비가 협의가 되면은 보상도 금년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공사가 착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다가 행복도시 광역도로 건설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